네.
낫토가 있는데, 자, 낫토를 이거 지금 여기 낫토를 구입하시면 거기에 지금 겨자하고 간장이 들어있어요.
네. 네네네.
그러면 이걸 이렇게 젓게 되면은 나토 키나제라는 성분이 마구마구 마구마구 생겨요. 자, 그런데 오늘 제가 해드릴 요리가 채소밥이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다가 짜잔 고추장을 <laughs> 네, 고추장을 넣을 거예요.
아, 고추장을 넣어요, 여기다가요?
네. 자,
이게 첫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자, 제가 그러면 책임이 막중하죠, 지금. <laughs> 네.
왜 그렇습니까? 아니, 낫또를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이 처음 경험하는 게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 잘 먹느냐 못 먹느냐예요.
나 너무 감사하다.
예.
김한석 씨의 낫토를 내가 처음 책임지는 거잖아.
그럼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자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네. 자신 있어요.
네.
네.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요렇게 우리가 보통 낫토 하면은 겨자하고 많이 해서 하는데 보세요.
와.
와.
고추장하고 하니까 더 그러네.
야, 이거 고추장 들어가니까 완전 이 믿음이 확 가고.
그쵸? 뭔가 친근감이 가지 않아요?
예, 맞아요.
그죠?
친근해져요. 예.
<laughs> 네, 자, 요렇게 요거 이제 예, 준비해 놓을게요.
거부감이 없어질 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김치를 준비했어요.
예.
김치 요 설탕 약간만 넣을게요.
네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참기름 약간 넣을게요.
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통깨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요렇게 버무려 놓을게요. 자, 버무려 놓고요. 자, 여긴 지금 보시면은 호박이에요.
예, 호박.
호박 그냥 뭐 채 써는 거, 당근 채 써는 거 너무 잘 아실 것 같아서.
네네. 네네네.
그런데 이거를 볶을 거라 제가 소금을 살짝 뿌려놨어요.
소금 살짝. 예.
많이 안 뿌리고 살짝. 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제가 한번 볶아볼까요?
네네네. 예.
자, 이렇게 기름 두르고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호박 살짝 볶아가지고요.
네.
살짝만 볶으셔도 돼요.
네.
네, 자, 당근도 살짝 볶아서 드셔도 돼요. 우리 왜 당근 생으로 드실 수 있잖아요.
네네네.
네, 자, 김치도 살짝만 이렇게 네, 볶아줄게요. 자, 이 정도만 볶았으면 다 됐어요.
다 된 거예요?
네, 다 됐어요. 자, 그쵸.
이게 뭐 어떻게 하려는 거지?
자, 이렇게 볶아놨어요.
네.
자, 그러면 자, 이제 세팅을 해볼게요. 여기 이제 밥을 해놨어요. 자, 밥에다가 네, 비벼서 이제 드시는
아, 그냥 밥에 넣는 거예요?
아, 덮밥처럼.
거예요.
맛있겠다.
비빔밥처럼.
아, 이거 좋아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김치 놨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호박 넣어줄게요. 호박 볶은 거. 자, 그다음에 <laughs> 자, 당근 이렇게 놨어요.
맛있으면 거기 놔둬.
그런 다음에 아까 왜 우리 요거 지금 아까 고추장 넣었던 낫토 있잖아요.
네네.
예, 요거를 이렇게 얹어줄게요.
아, 요건 이제 양념장, 쉽게 말하면 이제 그 고추장 그 대용으로.
네네네. 자, 요렇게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에요?
네, 완성이고요.
이거.
제가 여기다가 메추리알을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마구마구 비벼서 드셔주세요.
야, 마구마구 비비면서 드셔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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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와, 진짜 맛있다.
아, 저는 감동했어요.
맛있어요.